알았어.
엄마, 자, 이제 손만 넣어서 골라봐. 하나만 꺼내야 돼.
어, 이건 뭐야?
손만 넣어서 하나, 보지 마. 안에 보지 마.
알았어. 손만 넣고.
어, 하나만 꺼내.
아, 깜짝이야.
<laughs>
<laughs> 오,
어. 오, 뭐야?
포장까지 너무 이쁜데?
뭐야?
오, 제철과일 찹쌀떡.
뭔지 안 써있지? 어.
오, 야, 알았어.
뭐야? 뭔지 안 써있어. 먹어봐. 그거 먹어봐야 돼, 그거는. 아,
아, 요즘에는 포장을, 야, 역시.
모르는 거 골랐구나.
좋네.
<laughs>
음, 어, 보물단지다.
뭐야, 뭐야? 뭔 맛이야? 어,
먹어봐야지. 보물단지네. 어머.
대체, 나도 몰라, 무슨 맛인지.
야, 포장하기도 정성이다.
어.
정성스럽다. 더 맛있을 것 같은데?
오, 꼭꼭 씹어 먹어야 돼, 엄마.
오케이. 오케이. 찰떡.
뭔 맛이야?
어, 소개가. 어제.
어, 먹어봐.
어머! 어머!
오! 무화과 당첨!
어머! 어머, 어머, 어머!
<laughs>